안녕하세요, 옥스포드입니다. 채널이 개설된 지 6년 만에 드디어 구독자 100명을 달성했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모두 감사드립니다. 100명 기념으로 뭔가 재밌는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. 제가 최근에 개인 연구용으로 하자가 있는 사볼콘을 중고로 구입했습니다. 일단 양쪽 노브가 없고 케이스도 살짝 깨져있고 나사도 빠져있고 버튼에 불도 잘 안 들어오네요. 이걸 본격적으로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지금 있는 상태 그대로 할 수 있는 게임이 뭐가 있나 생각해봤는데요. 아무래도 식스타게이트를 하면 딱일 것 같더라고요. 블루레인 버튼 4개, 레드 버튼 2개 딱 맞아서 좋네요. 아, 그리고 이 게임은 플레이 도중에 가운데 게이트레인이 등장하는데요. 여기 있는 스타트 버튼을 게이트레인 버튼으로 사용하면 되겠군요. 자, 그러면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本当にすごいです。無事到着しました。さすが艦長です。